안녕하세요. 미국 직장인 미국 직딩입니다. 미국에서 일하고 싶은데 영어 때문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의 경험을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공대생이고요. 일단은 대화할 때 잘 안 들리는 사람입니다, 영어가. 그리고 처음 올 때 토플이 본 게 한 60점대였고 이제 토플 포기하고 이제 IELTS로 점수 따서 온 케이스입니다. 먼저 영어에 대한 마인드를 바꾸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서 이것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도 처음에 native를 만나면 제 말을 잘 못 알아듣고 이러니까는 쫄아가지고 잘 말을 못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도망치기도 했었죠. 그리고 항상 내가 말하는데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고 완벽하게 어떻게든 말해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게 이런 마인드 자체가 문제가 되더라고요. 이런 거 없이도 충분히 미국 취업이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영어 마인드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영어는 하나의 수단, 즉 tool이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해가지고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를 똑바로 전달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말하고자 하는 걸 정확히 파악만 하면은 그 영어로 인한 그 커뮤니케이션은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면 저는 한 네 가지 방법으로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쉬운 말로 말하려고 했고, 두 번째는 보여주면서 말하고자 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상대방을 미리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서로 원하는 것을 다시 한번 파악하기, 그러니까 확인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거 이제 쉬운 말로 하는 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주어 동사 이 두 개만 갖고도 충분히 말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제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1학년인데 이제 미국에서 다니고 있는데요. 정말 쉬운 단어로 쉽게 쉽게 아이들과 의사소통을 하는 걸 보면은 정말 주어 동사 목적어 요거만 가지고도 여러분이 충분히 대화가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관계대명사나 이런 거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쉽게 접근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when이라는 요거 전치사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잘 쓰면은 정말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I like this when I sleep 이렇게 하나씩 붙이면은 정말 좋은 거니까 여러분 이 when이라는 단어 한번 말할 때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역시 example을 드는 거 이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왜냐면은 제 말을 못 알아듣을 때 이제 아 그거 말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럴 때 말이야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또 상대방이 쉽게 이해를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보여주면서 말하자입니다. 특히 면접 때는 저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갔어요. 이 바인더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 이력서랑 대부분 안 해갑니다. 하지만 처음 제가 미국 취업을 할 때 영어를 잘 못해요. 그리고 일단 안 들립니다. 잘 안 들려요. 왜냐면은 발음을 뭉개고 이러니까는 네이티브들이 잘 안 들리기 때문에 어떻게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대화를 이끌어 가려고 하면은 제가 잘 아는 쪽으로 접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었고, 그리고 면접 일정이 잡히면은 거기에 참조인을 보시면은 대충 몇 명이 들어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4명이면은 한 5개 정도 만들어가고 여유분을. 그리고 거기 한 명만 적혀 있으면 물어봅니다. 아, 몇 명 정도 오냐? 내가 포트폴리오를 뭔가를 좀 준비하고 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보통 한 몇 명 정도 참석할 것 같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준비해 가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이제 자기소개 외운 거 다 하잖아요. 외운 거 자기소개 먼저 해보라고 하는데, 그거 하고 뒤에 제 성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뒤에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제 페이지 2번을 보세요. 거기에다 간략하게 제 퍼포먼스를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제 페이지 2를 보면서 거기 저의 퍼포먼스에 대해서 봅니다. 그래서 한 예로 제가 이쪽에 적어놨습니다. 저는 공기 단축, 그러니까 공사기간 단축 6개월짜리를 뭐 5개월에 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만 적어놔요. 어떻게 how를 절대 적어놓지 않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면접관 입장에서 how가 궁금하잖아요. 어떻게 했는지. 그러면은 무조건 물어봅니다. How. 어떻게 공사 기간을 단축했나요? 그러면 이제 외운 거를 바로 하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질문할 수 있게끔 그들을 이끌어 가게 하려면은 이제 보여주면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상 대화 같은 경우는 유튜브도 있고 요즘 이미지 많잖아요. 이게 보여주면서 대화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스포츠를 좋아하니까, 야, 너 어제 뭐 미식축구, 미국은 미식축구 많이 좋아하는데 저 미식축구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러니까 미식축구에 뭐 잘 모르는 거, 경기 뭐 방법 이런 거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미식축구 가서 아, 얘네 네 명이 있는데 얘네는 offensive line이라고 하는데 뭐 defensive line, D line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쓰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면서 얘기를 하면은 걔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르쳐 주면서 뭐 얘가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은 그 단어들을 들으면서 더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포인트 해주면서 하니까 이해도 잘 되고 그 단어도 쏙쏙 들어옵니다. 아, 이때 뭐 포스라고 한다, 뭐 뒤로 빠진다, 뭐 디펜스 언제 쓴다, 뭐 이런 단어를 언제 쓰는지 잘 파악이 돼서 너무 이해가 쉽습니다. 그래서 보여주면서 대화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상대방을 미리 파악합니다. 면접 때는 이제 누가 오는지 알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갖고 이제 찾아봅니다. 링크드인.
그리고 그 사람이 어디 대학 출신이고 어느 어느 프로젝트 주로 했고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처음에 이제 면접 가면은 보통 Hi, how are you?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럼 I'm good 뭐 이런 얘기 하고 뭐 어땠어? 뭐 ice breaking 하는데 그 ice breaking 할 때 할 말 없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 사람이 풋볼에 미친 대학교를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대학교 college에 이 사람이 대부분 빠져들 거예요. 그리고 지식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살짝 공부해 가서 아, 어제 그 뭐 대학교 경기 봤어? 얘네랑 얘랑 하는 거 이러면 이제 그 사람이 알아서 썰을 푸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제 턱 던지고 토픽을 이제 빠지는 거죠. 그럼 그 사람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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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 어, 그랬구나. 그러면은 이제 주변에서 이제 면접관들이 막 옵니다. 제때 다 안 와요. 이게 한 명만 오고 그다음에 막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상대방을 파악하고 이제 토픽을 던져주고 대화를 ice breaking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일상 대화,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이 마주치는 사람들이 있으면 처음 만날 때는 인사랑 뭐 이런 것만 간단하게 하고요. 이제 그 사람들에서 호구조사를 뒤에서 이제 막 하는 거죠. 아, 이 사람 대학 어디 나왔고 뭘 좋아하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아까처럼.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날 때는 뭐 이렇게 하면서 어제 경기 봤어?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사람이 뭐 특히 뭐 자격증이 있거나 애가 있는 것처럼 보이면은 뭐 애에 대해서 아기, 뭐 family에 대해서 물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말하는 게 두려우면 처음에는 간략하게 인사하고 그 다음에 뒤에서 배경 조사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났을 때 좀 더 공감대, 이 사람 뭐 좋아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특히 일할 때 오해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게 뭐고 상대방이 원하는 게 뭐고 이거를 정확하게 전달해야 됩니다. 그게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는 항상 마지막에 막 대화를 했으면 끝에는 그래서 bottom line, 그래서 나는 이것을 뭐 내일까지 원해. 이렇게 이해했지? 이렇게 물어보면 어, 알았어. 오케이. 그러면 너는 내가 이것을 뭐 다음 주까지 원하는 거 맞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걔가 어, 맞아 하면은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원하는 거 그게 아니야 라고 하면은 다시 물어봐서 그러면 너는 이거를 다다음 주까지 원하는 거야? 어, 그렇지. 이렇게 해서 확인을 받는 거죠. 이렇게만 하면은 여러분의 그 일할 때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이메일을 써주는 거죠. 일할 때는. 아, 오늘 대화 너무 좋았고, 오늘 대화에서 우리가 얘기한 거는 나는 이거를 뭐 내일까지 원하는 거고 너는 이거 원하는 거야. 혹시 내가 틀리면 말해줘. 이렇게 해서 final 이메일까지 딱 정리해서 보내면은 이제 일할 때 커뮤니케이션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여러분, 그리고 저도 초보에서 시작해서 이제 제 생각에 저도 이제 intermediate를 살짝 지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intermediate만 돼도 그 영어 레벨이 충분히 미국에서 생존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은 intermediate의 그 영어 수준 갖고의 영어 수준을 가지고는 미국의 현실이 어떠냐, 이게 못 알아듣는 게 거의 70% 이상인 것 같아요. 특히 일상 대화의 경우 그 주제가 내가 familiar, 친숙하지 않다 하면은 못 알아들어요. 이거 단어도 모르겠고. 그리고 처음 왔을 때 이제 텍사스에 왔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고, 왜냐면 그 발음이 다르니까는. 나 뭉개져요, 막. 그리고 인도식 발음도 잘 익숙하지도 않고. 특히 배경 지식이 없으면 하나도 못 알아듣는 게 대부분이더라고요. 하지만은 제 전공, 제가 일하는 거는 배경 지식이 있으니까 알아들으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국 현실은 이제 저를 아는 사람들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저를 아니까는 제가 개똥같이 얘기해도 진짜 철석같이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단어 몇 개만 툭툭 던져도 이 사람들이 지금 상황 알고 지금 문맥 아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제가 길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단어 몇 두 개만 말하면 끝나버려요, 보통. 그러니까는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제가 영어, 뭐 내 발음도 괜찮고 내가 문법이 괜찮나 이런 착각에 빠지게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 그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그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영어를 잘 고쳐주지 않아요. 왜냐면 그게 약간 예의에 벗어난다 생각하는 경우도 무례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어느 정도 되면 정체가 될 겁니다. 저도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 더 실력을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저도 지금 가고 있어서 정확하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은 일단은 native나 어드밴스 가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력이 계단식으로 영어 수준이 상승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아무튼 제가 하고 있는 노력들이 뭐냐. 일단은 아침마다 도착해서 현지인들과 대화하려고 합니다. 뭐 5분 정도? 그리고 녹음기를 살짝 몰래 들고 가서 녹음해 놓고 이제 집에 와서 다시 한번 들어보고. 왜냐하면 100% 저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을 이해 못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출퇴근할 때 차 안에서 미드 하나를 현재 외우는 중입니다. 특히 제가 좋아하는 에피소드 중 하나인데, 그 안투라지에서 지금 아리골드가 페인팅 건을 들고 이제 해고할 때 쓰거든요. 저 이 미드의 이 에피소드를 좋아해서 이것만 계속 주구장창 틀고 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30대 넘어가니까 이게 사실 암기가 잘 안 되잖아요. 그리고 기억도 잘 안 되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뇌가 굳은 거죠. 그러니까는 여러분, 저희들에게 유튜브에서 나온 거 뭐 많이 들으면 뭐 1000번 듣고 따라하면 됩니다 이런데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는 제 생각은 강제로 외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스파르타식으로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랑 비슷하신 분들에 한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어 잘하는 거는 끝도 없는 것 같고요. 하지만 우리 포기하지 말고 일단 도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되니까 꼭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필이 왔을 때 바로 도전하시는 거, 그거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